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볼리베어 대 다리우스예요. 뭐 다리우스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좀 좋아졌죠. 근데 볼리베어가 더 좋아졌어. 볼리베어랑 올라프가 이번 시즌 사기입니다. 예? 볼리베어로 다리우스 개 박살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라 그래야 되지? 다리우스가 좀 아쉬운 게 이게 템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템이 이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마공학판 이것도 못 가, 다리우스로. 그리고 발분도 조금 애매해. 이거 쓰면은 뭐, 뭐 추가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랑 둔화 효과가 있긴 한데 데미지도 없고. 아, 근데 다리우스 거드라가 좀 좋긴 하다. 오 스택을 한 방에 쌓을 수 있어가지고 거드라 거드라를 조심합시다. 저는 여전히 얼건에다가 주문력 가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게 딱 두 개 가면은 나 어떻게 잡을 거야? 응? 내가 널 그 전에 죽이고 말지. 새끼 뭔, 뭔 아이디가 뭐냐 이거? 일본인이야? 중국인이야? 뭐야 이거? 다리우스 이기는 방법. 라인을 빨리 밀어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거 E 안 맞은 순간 빼야 돼요. 어, 원래 초반엔 져요. 이 새끼 할 줄 아네 다리우스. 이렇게 하고 뺍니다. <laughs> 이 새끼 너 반피지. 너 이따 봐.
적을 처치.
어우, 내가 Q 플래시 실수했는데 그래도 이겼죠. 이렇게 하면 이깁니다. 다리우스는. 확실히 지금 개사기는 볼리베어야. 에이피텐 버프? 볼리베어한테 말도 안 되는 일이지. 너 이길 것 같아? 와! 이 새끼가 잘했다. 인정. 이게 면상 보일 때 여기서 Q로 따라가면은 못 잡아. 너무 멀어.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에 못 가게 방어해야, 방해해야 돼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이런 맛으로 넌 다시 태어나도 못 이겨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우, 칼리아 궁기가 없구나. 아, 방금 생겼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전장의 지배자.
Bottom 잘하고 있어, bottom이. Nice! Nice! <laughs> 음, 핑와 지울 거야. 뭐, 딜교하든가. 아하, 이 새끼 봐라. 궁기로 밟으면은 잡는 각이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빡세네요. 다리우스가 잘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잉.
처치했습니다.
보이시죠? 질 수가 없다니까, 볼리베 하면은 다리우스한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음, 게임 터졌고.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체력에 이십 억. 역시 정령 영상 나와야 피가 많이 차는구나, 얘는. 무시할게요, 저거는. 내가 이 피로 가면 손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적이 학살 중
야, 베인은 안 된다, 내가. 튀어. 어, 큰일인데 저건? 유미 베인 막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일로 와라. 아하, 진짜 베인 잡는 거 되게 힘드네. 저 새끼랑 싸우는 게 진짜 재밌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한 놈 컷! 다음 새끼 누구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너네가 먼저 걸면 무조건 우리가 이기지, 마. 이렇게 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마!
정작
나이스!
남은
수고하셨습니다. 괴물 볼리베어.
파괴했습니다.
지지! 아, 볼리베어.
소환사가
확실히 좋아. 어, 이번 시즌 개사기야, 이거.